모시고 6.25 상기 나라사랑 보훈 음악회로 모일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민족은 공산주의자들의 잘못된 욕망으로 전쟁이란 참혹한 현상을 경험했습니다. 안타까운 것은 74년 전 우리나라가 공산주의자들의 총과 칼의 위협으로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했을 때 자신들의 젊음과 온몸으로 자유민주주의를 지켰던 참전용사들이 점점 노쇠해 가시고 계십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젊은 세대들은 그 뼈아픈 역사를 알지 못하고 국민들에게는 전쟁의 아픈 상처가 점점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보훈음악회를 통해서 이 자리에 참석한 모든 성도들이 전쟁 가요 속에 담긴 전쟁의 아픔과 상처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시고 참전용사들에게 깊은 마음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다시는 이 땅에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갈수록 연로해지는 노병들과 가족들의 건강을 강건하게 지켜주시옵소서.
이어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 헌신하신 국군 참전용사 200여 분들이 함께 입장할 것입니다. 참전용사분들이 입장하실 때 지금 나눠드린 국기를 힘차게 흔들어 주십시오. 국기가 준비됐습니까? 아니면 자, 입장하실 때 큰 박수로, 예, 입장 박수 쳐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자, 네, 네. 네, 네, 네. 지금 열심히 우리 참전용사분들이 준비하고 있습니다. 준비. 더 큰 박수. 와! 네, 서서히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저쪽으로 한번 봐주십시오. 네. 예, 연로하셔서 시간이 조금 여유가 있습니다. 예. 자, 준비됐습니까? 예, 지금 이쪽으로도 다시 들어오고 계십니다. 예. 자, 자, 지수다! 입장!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은 입장하신 참전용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었습니다. 전쟁의 비용에 우리는 한강의 기적을 이루었고 세계 10대 경제대국을 이루어 이제는 남의 도움을 받는 나라가 남을 도와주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분들의 고귀한 피와 땀을, 눈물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크신 사랑 베푸셨네. 찬양 드리세 어린 양께 영원 영원히 감사해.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주시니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니 그날에 열방과 모든 민족들 주 찬양하리. 새하늘과 새 땅이 그날 열어 감사해. 할렐루야. 감사해. 고통과 눈물 없는 곳 열어주시니 감사해. 모든 만물 새롭게 되는 그날 주시니 그날에
카메라 내리세요. 카메라 내리세요. 내리세요 지금. 내리세요.
민족들 주
지금 오는 분 환영하나 봐. 응? 국회의사당 소통관입니다. 네, 한동훈, 나경원 둘 중에 한 분이 될 건데요. 네, 네, 오늘 선택은 나경원, 한동훈.
제가 귀가 고막이 나갑니다. 자, 우리 나경원 지지자분들 들어오세요.
네. 선택은 하나님 앞에 달려 있습니다. 오늘 주일인데 주일날 왜? 네. 한동훈, 나경원. 할렐루야.
자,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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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제 모두 앉으셔도 되겠습니다.
예, 이제 앉으셔도 되겠습니다.
네, 앉아주세요.
여러분.